네, 어서 오세요. 김양희하고 김미숙하고 김은순하고. 날씨가 어우 추워요. 제 사무실이 엄청 춥습니다. 이옥순하고 김창국하고, 네, 김미숙, 김양희, 이옥순, 김양숙, 네, 양은조하고, 네, 일곱 분 들어왔는데요. 진행하겠습니다. 어, 이제 언택트 시대에 설교를 하는 어떤 그 준비와 패턴을만 얘기하는 겁니다. 그 중에 준비하는 건 제가 여러분들께 에, 어떻게 에, 그 유튜브를 또 줌을 또 어, 라이브 어, 밴드 이런 거는 이제 뭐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는 거거든요. 한 가지, 여러분 목회에서 얼마나 설교가 중요한가를 알아야 돼요. 설교는요, 목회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해요. 목사에게 모든 것 다 중요하죠. 그런데 우선순위를 정한다면 설교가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여러분, 목사는 설교를 잘해야 될까요? 잘 못해야 될까요? 제가 물어봤습니다. 여러분 한번 날 잘해야 될까요? 잘 못해야 될까요? 예, 박, 김군수, 백민숙하고. 목사는 설교를 잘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목사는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설교를?
예, 여러분 잘해야 된다고 했죠. 예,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그거보다 더 정답이 있어요. 목사는 설교를 바르게 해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겁니다. 설교는 바르게 해야 돼요. 바르게. 왠 줄 아세요? 설교가 정말 중요한 건 왜 바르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해야 되는 거죠. 설교자의 사상을 전하기도 안 돼요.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바르게 찾아서 전해야 돼요. 그래서요, 여러분 정말 설교는 바르게 하는 겁니다. 바르게 하는 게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르게 하는 게 설교를 뭐 한다? 잘하는 것이다. 여기서 잘이라는 건 야, 말은 잘하는데 야, 설교는 이게 아니고요. 정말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의도하신 것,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 바르게 전했더니 성령이 역사하셔. 이게 잘한 거예요. 이게 잘했다라는 건 하나님의 기준이에요. 사람이 야, 그분 설교 잘해. 정말 설교 잘해. 이건 아니에요. 그건 우리 다 설교 잘한다고 얘기해서도 안 되고요. 아우, 우리 목사님 설교 잘한다고 하셔도 안 되는 거예요. 참, 우리 목사님 설교 바르게 하셔. 정말 바르게 잘하셔. 이게 맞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설교를 바르게 자, 하기 위해서, 바르게 잘하기 위해서 설교 준비하는 원칙이 있어야 돼요. 원칙. 준비하는 원칙. 첫째, 설교는 쉽게 준비해야 돼요. 쉽게. 여러분 따라해 보세요. 설교는 쉽게 준비해야 한다. 여러분, 설교가 어려우면요 안 돼요. 여러분 한국말도 잘 모르는데 영어 많이 쓰면 되겠어요? 영어도 잘 모르는데 히브리어, 헬라어, 어? 여러분 히브리어 꼭 필요할 때 쓰죠. 여러분 히, 이 회복이라는 말이 히브리어에는 슈브예요. 슈브, 슈브, 응? 슈브, 회복. 하나님이 만지셔요. 만지셔. 하나님 만지셔요. 말씀이라는 게 히브리어는 따바르라는 말입니다. 따바르. 응? 백성, 암.
음? 자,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 신학대학원 다니면서 히브리어요, 히스테리 나더라고요. 헬라어요, 헷갈려요. 남성, 복격, 주격, 여성, 뭐, 목격, 뭐. 성경 원전 강론 필요하죠. 그러나 요즘엔 너무 사전들이 잘 나왔어요. 이해하면 돼요. 꼭 필요한 것만 쓸 수 있죠. 그래서 쉬워야 돼요. 한경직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중학교 수준으로 하면 다 알아듣는다. 중학교 수준으로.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해도 안 되고 너무 수준 낮게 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쉽게. 모든 성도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설교. 저도요, 설교가 어떤 때 하다 보면요, 어렵더라고요. 저는 너무 쉬운데 성도들은 어렵대요. 저는 너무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내 수준으로 설교한 거예요. 그런데 성도들은요, 이해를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 혼자 한 거죠. 혼자. 나만 좋은 거예요. 나만 이해한 거예요. 성도들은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설교는 쉽게 준비해야 돼요. 두 번째 원리가 있어요. 설교 준비의 원칙. 두 번째, 설교는 좁게 준비해야 돼요. 좁게. 좁게 준비한다라는 말은 설교에서 전하려고 하는 주제와 목적에서 이탈하지 않는 것, 이걸 말해요. 여러분, 설교엔 주제가 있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오직 하나의 주제에만, 이걸 원포인트 설교라고 말해요. 여러분요, 믿음, 소망, 사랑 한꺼번에 다 하면 안 돼요. 원포인트. 믿음이면 믿음에 대해서, 사랑이면 사랑에 대해서, 고난이면 고난에 대해서. 이게 원포인트 설교라고 그래요. 원포인트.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계속해서. 설교의 주제와 목적이 너무 많으면 청중들은 혼돈의 골짜기를 헤매게 될 수 있어요. 도대체 무슨 이야기 하려고 하시는 거야? 뭔 얘기 하려고 하는 거지? 설교 준비는요, 적어도 이십 번 정도는 설교 준비한 원고를 읽으면서 수정과 교정을 해야 돼요. 따라합시다. 수정과 교정. 자, 글로 쓴 글과 말을 하는 구어체는 달라요. 내가 글로 썼어요. 근데 말이 안 돼요. 이걸 뭘로 바꿔야 돼요? 구어체로, 말로 바꿔야 돼요. 이게 수정과 교정을 해야 돼요. 설교를 좁게 준비해야 돼요.
자, 세 번째로는 설교는 깊게 준비해야 한다. 따라해보세요. 설교는 깊게 준비해야 한다. 설교는 깊게 준비해야 돼요. 설교는 쉬우면서도 좁아야 하고 좁으면서도 영성에 깊이 있는 설교. 여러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골짜기가 깊어요. 여러분 어느 어디 가면 골짜기가 깊죠. 골짜기가 깊다는 게 뭐예요? 옆에 있는 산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이런 얘기를 해요. 고난의 골짜기가 깊으면 은혜의 산이 높다. 깊은 고난을 겪었어요. 근데 깨닫고 보니까 은혜의 산이 높았어요. 야, 그렇구나. 이게 깨달음이죠. 여러분 이런 설교 준비하는 거 어려운 거죠. 어떻게 설교에 영성을 불어넣을까? 깊이 있는 설교를 넣을까? 다른 방법이 없어요. 두 가지로 보아요. 첫째는 설교를 많이 읽어보면서 수정과 교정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가을날 곱게 물든 단풍잎과 같은 문장을 만들려고 힘쓰고 애써야 한다. 가을날 곱게 물든 단풍잎. 어떻게 표현할까? 그래서 설교를 뭐예요? 준비를 미리 해야 돼요. 수정하고 많이 읽으면서 수정하고 교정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이십 번 읽고, 둘째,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깊은 설교는요, 기도를 통해서 나올 수 있죠. 성령님, 내일 설교의 강단에 선포합니다. 기름 부어주세요. 역사해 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깊은 설교는 먼저 깊은 내용이 있어야죠. 깊은 문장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돼요. 준비 과정과 기도. 네 번째로는요, 설교는 논리적이어야 돼요. 아, 무슨 말인지 몰라. 논리적이어야 한다는 말은 생각이나 추론이 이치에 맞는 것을 말합니다. 생, 자, 논리적이어야 한다는 말은 생각이나 추론이 이치에 맞는 것을 말한다. 이치에 맞아. 틀리지 않아. 앞뒤가 맞아. 서론, 본론, 결론이 맞아.
여러분, 전혀 논리적이지 않은 설교가 있어요. 그러면 마음이 정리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돼. 은혜가 안 돼. 우리는 설교적 교회 용어로는 은혜가 안 돼. 여러분, 은혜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목사가 주는 게 아닙니다. 은혜 받으라! 받나요? 은혜는 성령님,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근데 깨닫는 게 은혜잖아요. 깨닫는 게 뭐라고요? 은혜예요. 은혜는 깨닫는 거예요. 깨달을 때 은혜가 와요. 어, 제가 강의 때마다 어, 여러분 들으신 분은 있을 거예요. 세월을 아낀다라는 말을 성경에 있잖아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여러분, 세월을 아낀다는 게 뭐예요? 막 시간을 쪼개 쓰고 막, 막 열심히 사는 거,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요, 성경적인 의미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건져진 시간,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 인정한 시간들만 아낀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해 준 시간들, 그게 아낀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리 열심히, 아무리 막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너 하나도 인정 못해 그러면 세월을 낭비한 거잖아요. 하나님이 인정한 시간을 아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정한 것들을 한 게 내가 세월을 아낀 거예요. 이게 성경적 해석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건져졌다, 인정받았다. 아, 그 시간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어. 그게 세월 아낀 거야. 여러분, 예를 들어서요, 밤에요, 잘 때 자야 되죠. 응? 잘 때 자야 돼요. 밤을 왜 주셨어요? 쉬라고 준 거예요. 주일을 왜 주셨어요? 영적으로 안식을 누리라고 한 거예요. 그 하나님 인정하신 거예요. 잘 때 안 자고 막 딴짓하고 이거 세월을 낭비한 거예요. 일할 때 일하고, 공부할 때 공부하고, 기도할 때 기도하고, 목적이 분명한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설교는 들려져야 돼요. 들려져야 돼요. 뭐 해야 된다고요? 들려져야 돼요. 들려져야 돼요. 들려지지 않으면 그 설교가 들려져야 돼요. 그럼 어떻게 들려져야 돼요? 설교를 하는 설교자가 설교를 듣는 성도로부터 신뢰를 가질 수 있어야 돼요. 아, 저 사람은, 여러분, 예를 들어서 파주로, 팥으로 메주를 쓴다고 믿는다. 이건 말이 틀린 말이잖아요. 어떻게 팥으로 메주를 써요? 그만큼 그분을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신뢰감을 주지 못하는 말, 설교자의 설교는 들려지지 않아요. 너나 잘해라. 그러니까 들려지는 설교. 그러니까 삶으로서의 설교가 뒷받침돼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설득할 수 있는 설교, 로고스. 여러분요, 사람이 설득하는 게 아니에요. 로고스, 파토스, 에토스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들려지잖아요. 사람이 설득한다고 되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역사해야 돼. 깨닫게 하셔야 돼요. 만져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어떤 활성권보다 우리의 혼, 영, 관절, 골수 찔러, 쪼개, 수술하는 거예요, 여러분. 들려져야죠. 성경을 통하여, 설교자를 통하여 성령님이 말씀하시도록 하는 게 설교예요. 여러분, 설교의 목적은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서 헌신하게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고 헌신해요. 하나님 말씀 듣고 헌신하도록 결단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뭐예요? 결단의 촉구가 있어야 돼요. 삶의 적용이 있어야 되는 거죠. 깊은 설교를 위해서 독서는 필수적입니다. 여러분, 신학생 때요, 책을 많이 사야 돼요. 교수님들이 사라고 하는 책은요, 안 읽어도 다 사야 돼요. 부교재도 사고 참고 교재도 사고, 나중에 다 목회할 때 읽어요. 제 뒤에 책들 많이 있어요. 집에도 있고요. 저 잠겨져 있는 데도 있고. 응? 여러분, 보이는데 이렇게 보여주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보세요. 다, 다 책이잖아요. 응? 사방의 책입니다. 집에도 있고요. 또 다른 예? 제, 내 묶음으로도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만 읽어도 안 돼요. 신앙 서적을 읽어야 돼요. 내 사고와 내 논리와 내 이치에만 고착되면 안 돼요. 수많은 분들의 설교. 저는 한 본문을 설교를 준비하면요, 한 열 편은 넘게 읽어요. 다른 분의 설교 본문을.
제 설교만 고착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설교 깊게 할 수 있죠. 근데 설교의 폭도 넓어야 돼요. 스펙트럼이요. 믿음의 그릇이 커야 되잖아요. 여러분, 응? 그릇을 많이 빌리라고 한 게 뭐예요? 내 입을 크게 열라고 하는 게 뭐예요? 믿음의 입을 열라는 거죠. 채우는 건 하나님이시라니까요. 책을 읽은 만큼 깊은 설교가 만들어진다. 자, 설교 준비를 위해서 본문을 잘 선정해야 된다. 어, 이제 한번 내일, 어, 내일 아니죠. 목요일 날, 어, 이, 어, 묵상, 묵상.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문을 어떻게 에, 선택하고 하나님의 본문을 어떻게 묵상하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주제를 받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 그래서 본문을 택하고 주제를 잡고 깊이 묵상하고 묵상한 것을 스토리하고 그리고 어떤 유형으로 설교할 거냐, 원포인트로 할 거냐, 네 페이지 설교할 거냐, 이야기 설교할 거냐, 삼 대지 설교할 거냐, 유형을 전하고 그리고 어떤 적용을 할 것이냐, 그리고 어떤 예화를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을 대해서 이제 이야기할 겁니다. 제가 어 이제 에, 내일은 수요일이죠. 어, 목요일. 어, 여러분 직장인들 때문에 에, 에, 여러분 금요일도 됐죠? 어저께 저기 안 됐기 때문에 에, 금요일도 어, 금요일 안 되나요? 지난번처럼 금요일 날 어저께 월요일 날 저기 했기 때문에 금요일 또 아니면 제가 뭐 어, 녹화해서 하는 금요일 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미진된 거를 정해진 시간을 좀 오버해도 괜찮죠? 더 몇 강의를 더 어, 해도 되겠죠? 예. 왜냐면 제가 서론도 잘 못했어요. 예배 목, 언택트 목, 예배 목회, 언택트 설교 목회, 언택트 교회 목회, 언택트 전도 목회, 여기까지는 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구체적인 건 나중에 또 다루더라도 이제 어, 내일 유형별 설교 준비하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어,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한 강의 내용에 좀 이해가 됐나요? 제가 너무 뭐 이렇게 막 액션이 크게 해서 여러분 부담스럽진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어, 요즘에 제가 많이 깨달아요.
예, 뭐 이 에토스, 파토스, 로고스, 이, 이, 이 파워, 이 열정, 이, 그, 이, 이것이 너무 필요하다. 음? 여러분들께서 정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어쨌든 하여튼 어, 목요일날 하고요. 어, 금요일날 어, 시간 되시는 분은 들어오고 녹화돼서 올려오니까 어, 할 수 있도록 어, 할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이제 오 차, 육 차 그 목회에 관련되어 있는 언택트 시대에 대한 관련되어 있는 영상을 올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왜 느낌을 남기라고 하냐면요. 여러분들이 정리하면서 이렇게 쓰면서 정리가 돼요. 그게 여러분의 이 가슴과 머리에 확 여러분께 됩니다. 제가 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어, 여러분들의 각기 느낌과 또 내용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걸 정리하다 보면 그게 여러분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을 짓는 겁니다. 언택트 시대의 목회를 어떻게 할 것인가. 지금 계속 이렇게 기둥도 세워지고 석가래도 놔주고 또 안방, 건너방, 마루 또 뭐 이렇게 지금 놔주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다 보면 아, 세팅되어지는 겁니다. 그런 게. 여러분 그렇게 아시고요. 어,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을 향한 기대가 있어요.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예요. 기대가 없으면요 그건 죽은 믿음이에요. 여러분 믿음도 죽은 믿음 있죠. 산 믿음 있어요. 소망도 죽은 소망이 있고 산 소망이 있고요. 참 소망이 있고요. 어? 역사도요 큰 역사가 있고요 작은 역사가 있어요. 어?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이 있고요. 어? 아무것도 아닌 죽은 믿음도 있어요. 어? 여러분들께서 음, 이번에 언택트 강의를 통해서요 가슴에 막 불이 일었으면 좋겠어요. 불이 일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소명과 사명의식에 불이 타서 정말 야, 내가 이렇게 거룩하고 어, 존귀한 존재구나. 하나님이 나를 일꾼 삼아 어? 거둘 곡식 많은 때에 예? 음? 일꾼으로 나를 부르셨구나. 그런 그런 걸로 여러분이 예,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잠시 후에 영상 올려드리고요. 여러분 건강하시고 어, 추운 날씨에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어, 우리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집에서. 응? 자, 따라하세요. 자, 어, 구호 준비하면 야 하는 겁니다. 구호 준비 야! 응? 제가 서울장신 하면 여러분 화이팅 하는 거예요. 서울장신 화이팅! 우리 모두 화이팅! 여러분, 믿음은 영적 싸움입니다. 세상 환난과 어려움과 사단과 죄와 싸우고 유혹과 싸우고 미혹과 싸우고, 그러면요, 승리의 면류관, 상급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여러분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걸 믿고 달리다굼 일어나서 에바다 하늘이 열리고 은혜에 열리고 축복이 열리는 여러분 주인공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동영상 올려드리고 할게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코로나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코로나야 떠나가라. 여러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해요.